근데 이거를 여기서 설명을 다 해드리면 재미없잖아.
네. 음. 아, 그럼요.
도와드려서 되시는 분들이 있고 안 되시는 분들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가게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든지 이미 나는 가게를 내놨는데 왜 매매가 안 되고 가게가 안 나갈까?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, 혹시 선생님만의 비법과 비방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네. 네. 저는 터의 기운 이런 것도 좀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터의 기운.
흔히 좀 알려져 있는 도깨비터라든가, 응?
네. 네.
이런 거 있잖아요.
네.
장사가 확 잘 됐다가 안 된다든가 그런 게 도깨비터거든요.
예. 어, 어.
근데 이거를 여기서 설명을 다 해드리면 재미없잖아.
네. 음. 아, 그럼요. 한 맛배기로 장마도 이제 손가락 한번 쑤셔봐야 알듯이.
근데 그거는 사람의 운때랑도 좀 연관이 있거든요.
음.
그 깨비터에서 우리는 도깨비터에서 자꾸 깨비터라 그래.
네.
버릇이 돼서.
네. <laughs> 괜찮아요. 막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.
<laughs>
<laughs>
깨비대가님 뭐 이렇게도 우리는 이게 용어가 그렇게 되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좋아하시는 뭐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비방들 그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오셨으면 좋겠어.
음. 네. 네. 아주 맛배기 한두 가지 정도만 제가 집요하게 물어보고 싶어요. <laughs>
<laughs> 흔히들 알고 있는 뭐 그런 거는 많이 아실 거예요. 뭐 소금을 놔둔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 것도 많아.
음.
뭐 가위를 놔둔다든가 아니면은
네. 팥. 네.
그런 것도 막 많고, 그다음에 뭐 거울을 거꾸로 놔둔다든가 그런 것도 있어요.
네. 어, 네.
그리고 조금 더 코로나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, 코로나 때문에 누구나 다 힘들어요.
네.
그리고 사람의 운기는 다 틀려요.
맞아요. 음.
어떤 분들은 제가 도와드려서 되시는 분들이 있고 안 되시는 분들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.
음.
저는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.
음.
운기가 좋으셨을 때.
네네네.
그렇지만 안 되시는 분들 너무 좌절하시지는 마세요.
오늘도 선생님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신선하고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